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우스 전문가입니다. 네, 이번 영상 도지코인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고래 물량 변화. 지금 일 번 고래, 이 번 고래는 지난 일월 이후에는 지금 매도 물량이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 삼 번 고래 같은 경우에는 어제 동시간대 transaction이 있었고, 그리고 육 번 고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구 번 고래도 마찬가지네요. 자, 그 외에는 현재 고래들 물량 변화 딱히 눈에 두드러지는 게 없고요. 지금 특히나 일 번 고래가 이십 퍼센트 가깝게 들고 있고 이 물량이 시장으로 나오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고래 물량 변화 자료들, 지갑 이동 자료 이런 것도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도지의 진심인 분들 모여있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 제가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 쓰시고 도지라고 딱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건데, 사실 구독자 소통방이 다른 곳들 이렇게 뭐 소통방이라고 들어가 보면 쓸데없는 얘기하는 분들 되게 많죠. 뭐 광고성 글 올리고 정치 종교 얘기하고, 자, 이런 분들 다 커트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조금 힘을 내서 우리가 수익을 보는데 집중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구월은 불장이 될 거다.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성향 좋은 분들 모여있고 제가 인원 관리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숫자 영이라 쓰시고 도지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도지코인 진심분들 모여있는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도지코인 이티에프 구월 십일일에 첫 출범을 한다. 이제 밈코인도 이티에프 투자 시대가 개막을 했다. 자, 사실 이티에프라는 게 일반 기업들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코인을 직접적으로 보유 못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이런 기업들이 어, 뭔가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티에프가 있으면 이 여기에다 간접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티에프가 이제 설계가 되고 나면 이티에프라는 이제 자산이 생겨나면 거기에는 도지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도지코인 매수 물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기관에서 매집을 하게 될 거다. 요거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도지를 비롯해서 다른 코인들 역시 올라가는 흐름 잡혀있고, 특히나 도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타점이 정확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는 도지코인 추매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추매해서 일단 조금 올라온 상태인데 타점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확실한 건 시장 분위기도 좋고 도지코인 흐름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사실 같은 코인을 거래를 하더라도 누군가는 높은 가격에 사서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와, 물렸던 거 꺼냈다, 이제 본전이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지만 좋은 타점에서 잘 사면 올라가는 거 먹을 수 있거든요. 제가 요렇게 지금 타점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도 드리고 있고, 지금 우리 도지코인 역시 매수하자고 구독자 이제 소통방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혼자서 외롭게 거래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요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이제 볼 건데, 도지코인 보기 앞서서 오늘 중요한 일정 하나만 체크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홉 시 반 미국에서 물가 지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 이제 씨피아이 발표가 나거든요. 피피아이는 사실상 다음 달의 씨피아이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일단 물가 지표가 이번 주에 나오고 다음 주에는 에프오엠씨가 있고 해서 지금 빅 이벤트들이 연달아 나오는데 중요한 건 시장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해서 물가 지표 나오는 것도 봐야겠지만 일단 우리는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는 걸 기대하고 있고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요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도지코인이 어떤 상태냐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도지코인 연봉입니다. 자, 일 년짜리 캔들 지금 꼬리가 계속 길어지고 있죠. 꼬리가 길어지면서 이 몸통이 점점 점점 작아질 겁니다. 이게 양봉으로 바뀌게 되면 너무 좋지만 안 바뀌더라도 여러분들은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런 패턴으로 가게 되면 사실 급등이 나오고 살짝 눌림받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조삼모사라고 제가 계속 표현을 하지만 확실한 건 이십오 년보다는 이십육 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고 이십육 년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 물론 올해도 더 올라가겠지만 이십육 년 급등을 위한 조건을 지금 충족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흐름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지코인이 더 올라갈 거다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실 지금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시장 조금씩 살아나는 느낌이죠. 뭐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다시 삼십만 원 위로 올라왔고 일단 지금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구독자 소통방에 추천드렸던 카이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침에 타점이 정확하게 잡혔거든요. 자, 큰 타점, 작은 타점 봐야 되는데 카이토의 타점이 어디였냐? 요거 잠깐만 볼게요. 네, 카이토 네 시간짜리입니다. 자, 네 시간짜리 보시면은 어제 오전에 오르고 나서 열여섯 시간 동안 기어왔고 새벽에 살짝 반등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여기 보세요. 이평선 터치한 거 보이시죠? 이럴 때 사는 거거든요. 이럴 때 사서 전고점 돌파할 때 끊고 이런 게 단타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단타와 내가 중장기로 가져갈 거 구분을 좀 해야 되는데 도지 같은 경우에는 단기성보다는 중장기로 접근하는 게 지금은 훨씬 유리하고 요렇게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단타 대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거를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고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거든요. 확실한 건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장 좋을 때 조금 돈을 벌면 좋겠는데 우리가 코인 하는 이유가 뭔가요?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최근에 돈을 못 벌었다 재미없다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분명히 여러분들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영이라 쓰시고 도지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릴 거고요. 요렇게 제가 단타 추천드리는 것도 거래하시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도지코인 고래 물량 변화 요런 자료들 그리고 차트 분석하는 방법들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자, 도지코인 이제 월봉을 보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월봉은 지금 몇 달 동안 막혔었던 이 라인을 결국에는 뚫느냐 못 뚫느냐 이 싸움인데, 이 라인 위로 올라가면 연봉이 양봉되는 조건을 갖추는 거거든요. 물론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에 올해 시가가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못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까지 가든 안 가든 상관없고 여기까지 가면 너무 좋죠. 근데 이렇게 가는 게 제가 볼 때는 이십육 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도지는 모아가야 되는 자리고, 특히나 지금 뭔가 위치를 바꾸고 있는 만큼 여기서부터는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만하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우리가 거래하는 코인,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산의 방향이 상승이냐 하락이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몇 년 전에 하락할 때 정말 이게 여기까지 간다고? 이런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고 바닥은 지나가봐야 바닥인 거라. 근데 지금은 바닥은 아닙니다. 다만 방향이 위쪽으로 가고 있는 만큼 요렇게 어차피 물결 치듯이 눌림목이 나오면서 가기 마련이고, 이 눌림목이 이번에 만들어졌고 순간적으로 만들어졌었고, 그러고 나서 올라간다. 십 퍼센트 넘게 올랐거든요. 타점에서. 요건 주봉 이제 볼 건데, 확실한 건 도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조금 기대를 해보자. 지금 좌절, 실망 그건 이미 다 지나갔어요. 다 끝났어요. 도지는 분명히 더 올라갈 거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도지코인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네, 도지코인 주봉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지겨울 수 있지만 이런 에이비씨 뒤에는 급등이 나오는데 지금 급등 안 나왔죠. 근데 여기 또 꼬리 보세요. 요렇게 터치할 때 이런 게 타점이거든요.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 이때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은 물타기, 어떤 분들은 불타기. 일단 지금 우리는 물량을 조금 늘려놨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여기에서도 많이 올라온 상태고, 일단 지금 시장 분위기도 괜찮고 도지도 올라가고 있고. 자, 여러분들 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뭐 도지코인, 이티에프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실은 자산 가격이 올라가려면, 그러니까 코인 가격이 올라가려면 매수가 많이 들어와야 되겠죠. 근데 매수가 들어오려면 시장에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번 에프오엠씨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금리 내리면, 그리고 뭐 중립금리 얼마까지 갈 거다, 뭐 금리를 인하하는 폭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앞으로 금리 인하가 일어나는 순간부터는 이렇게 유동성이 증진되면서 시장으로 자금 유입이 될 것이고 매수 주문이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 시장은 당연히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분위기가 이루어지고 있고 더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매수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실제로 도지가 올라왔고 일단 분위기 괜찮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디테일한 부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영이라 꼭 붙이시고 도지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릴 겁니다. 네, 도지코인 일봉입니다. 일봉은 사실 지난 칠 일, 그러니까 일요일이죠. 일요일날 사실상 이번 달 방향이 정해져 버렸어요. 모든 라인들 다 뚫었고 일봉 이평선 지금 티가 안 나지만 일봉 이평선 역시 정배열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아쉬운 거 딱 하나, 요거 두 개 간격이 멀다라는 건데 이거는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 정배열이 됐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한 명분을 갖춘 상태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 삼백사십 원을 넘어갔다가 뭐 살짝 내려왔지만 지금 방향 바뀐 것도 전혀 없고 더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이럴 때는 속도가 붙기 마련이니까 지금은 도지코인 매수하셔서 여러분들 조금 더 수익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도지는 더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다른 코인들 단타로 공략하고 도지는 중장기로 가져가고 요렇게 조금 계획성 있는 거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고 쓰신 다음에 도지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릴 거고요. 숫자 영만 써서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단타 추천 코인 무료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일단 여러분들 좋은 결과 보면서 자신감 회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